안녕하세요. 메타마스크와 airdrop을 소개해드리는 남자 이도진입니다. 아무래도 감을 가지고 있는 에어드랍 중 하나는 바로 모나드 생태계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이 모나드 생태계의 에어드랍 작업은 무료로 참전해 볼 수 있으면서도 꽤 기대감이 있다는 데 있습니다. 많은 에어드랍 파머들이 중점적으로 한번 챙겨보는 그런 airdrop은 우리도 놓치지 않고 챙겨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MONADSCORE의 testnet 같은 경우는 삼월 이십육일부터 시작을 해서 진짜 얼마 되지 않은 아주 극초기의 에어드랍 작업이다 보니까요. 우리가 아주 손쉽게 참여해보면서 어렵지 않게 파밍도 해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별도의 파트너십이나 브이씨 등의 투자 내역은 없지만요. 모나드 생태계 내에서 우리가 파밍을 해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크롬 확장 프로그램 같은 별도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파밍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요. 별도의 뭐 위험성 노출 같은 것들도 없다 보니까 아주 손쉽게 참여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먼저 접속을 한번 해주시고요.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접속을 하게 되면 현재와 같은 화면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지갑 연결을 먼저 진행을 해주시고 나서 어, 접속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접속을 하게 되면 현재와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접속을 하게 되면 현재와 같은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어, 여기 우측에 보면요, 런 노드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런 노드를 한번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nfirm이라고 해서 어, 트잭이 하나 나오게 되고 트잭을 누르게 되면 우리가 채굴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제가 영상 촬영을 하면서 좀 채굴하는 부분들을 좀 클릭을 해서 확인을 해 보니까요. 한번 런 노드를 클릭을 하게 되면 지속적으로 이 채굴이 진행이 되는 걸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하루에 한 번씩만 접속을 해서 파밍을 하면 되는 그런 아주 손쉬운 파밍 방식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task라고 해서 한번 볼게요. task라고 해서 보게 되면 우리가 몇 가지 미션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뭐 팔로우, 그리고 뭐 좋아요, 리트윗. 다만 이 on-chain 미션 같은 경우는 특정 모나드 엔에프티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 이렇게 자격이 주어진다라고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건데, 제가 텔레그램에 항상 이렇게 모나드 관련된 소식들도 굉장히 다양하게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자격이 주어져서 eligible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별도의 포인트를 부가적으로 받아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칠 일 연속으로 포인트 파밍을 하는 경우에는 더 많은 포인트를 받을 수 있다는 내용들이 있다 보니까요. 매일매일 출석 체크하듯이 들어와서 런 노드만 클릭을 하고 나가더라도 크게 문제는 없으니까요. 아, 우리가 앞으로는 이 MONADSCORE를 채굴하는 데 있어서 하루에 한 번씩은 들어와서 채굴을 진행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손쉽게 채굴을 하면서도 좋은 결과도 얻어볼 수 있다 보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아, 요런 에어드랍 작업 나하고는 맞겠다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파밍 한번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